자, 그럼 일단은 요게 8분의 1인 건 알았지, 그치? 전체의 8분의 1. 근데 이거에 또 몇 분의 몇인가 봐야 되는데, 우리가 기둥의 부피를 할 때는 삼각 기둥이잖아.
8분의 1.
그러니까 만약에 삼각 뿔의 부피면은 삼각 기둥, 밑면이 얘랑 똑같은 삼각 기둥에서 어떻게 해야 돼?
해야죠.
밑면이 이거랑 똑같은 삼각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을 해야 돼.
해야죠.
그치? 근데 얘랑 얘는 밑면의 넓이가 같아 달라?
다르죠.
다르지. 그치?
어?
어.
됐어?
좀 많이 큰데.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반으로 잘라. 슬라이스를 싹 해. 그러면은 어떤 도형이 나와?
이상한 거야. 사각형.
엑슬라이스.
이게 나오는 거지.
어, 케이크 모양이다.
사각기둥?
그치? 그래서 8분의 1을 했는 걸 또 반을 잘라.
먹을 걸로밖에 안 보여?
됐지? 그 다음에 몇 분의 며칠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3분의 1.
3분의 1?
그치. 그 다음에 3분의 1을 해야 뿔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밑면의 넓이가 똑같은 거를 해줘야 된다.
예.
저 조각 케이크 모양이에요.
답은 몇 번? 부피?
채굴의 높이가 어떻게 있어요?
아, 예, 저 그런 거요, 그런 거요, 그런 거요.
부피? 이 부피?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이거 밑넓이 곱해서 높이 곱하면 되지.
아하!
부피.
기적의 논리.
기둥은 무조건 밑넓이를 계속 쌓아간다는 거야. 그치?
뭐야?
떠있는 느낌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부피가 256파이인 원기둥 모양. 원기둥이 256파이다. 두 개가 있다. 그럼 공에 뭘 구해야 돼?
공의 부피.
반지름.
공의 겉넓이를 구하라 했잖아. 그치?
예.
그러면은 공에 뭘 구해야 돼? 겉넓이 공식이 뭐야?
그
그
4파이 r 제곱이요.
4분의 4분의 3.
4파이 제곱.
그렇지. 아니, 그건 부피고.
뭐 하는 거야?
부피고 귤이 몇 개? 겉넓이는 귤 껍데기가 4개, 4파이 r 제곱이 4개.
4개.
R은 뭐야? 이 반지름이 R인 거지. 그지요? 자, 그럼 기둥의 부피가 256파이래. 256파이. 푸는 방법은 다양해. 이게 어떻게 접근했어?
저요?
아직 접근 못했어.
아주 잘요.
지금 요거 보니까 어떻게 풀면 될 것 같아?
저요? 저 일단 공의
일단요. 그 원기도에 뭐라는 거야?
지름이
원기둥의 넓이를 먼저 구해야
어.
<laughs> 뭐 반은
될 것 같아서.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한다고?
네, 먼저.
왜?
왜냐면요. 그래야지만 저
음,
아니죠.
공 두 개의 넓이를 구할 수가.
음, 음. 원기둥의 겉넓이랑 공의 겉넓이는 상관이 없지 않아?
아니, 잠깐만. 원기둥의 부피가 256이니까 반에 썰어요.
음. 어, 반을 썰어. 한번 해볼까?
그래서
네, 저 다시 한번 풀어줘요.
어,
120, 128이 되게 하고,
일단 여기가 128.
네, 정답 32파이 맞아요?
그러고 원의 부피를, 아니 뭐 그 구의 부피가 뭐였지?
몰라요? 응, 응, 응.
4, 3분의 4?
3분의? 기둥의 몇 분의 몇이야? 9는?
3분의 2.
3분의 2지, 그치?
정답 32파이 맞잖아요.
그럼 128파이에다가 곱하기 3분의 2를 한다는 거지?
그냥 곱하기 3분의 2. 네.
이거 그냥 128파이가 답 아니에요?
하면 몇이 돼? 이렇게 되겠네, 그지? 9의 부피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그러게요.
그냥 128파이인 것 같은데.
뭔 128파이야?
자, 9의 부피 공식, 9의 부피 공식 뭐야?
32파이잖아. 4파이가 세제곱이요.
4파이야. 아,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지.
너도 틀렸잖아.
그지? R은 몇이야?
반지름.
자, 나누면은 4로 나누면은 이 몇이야? 64지.
4.
자, R 세제곱이 64야. R은 몇이야?
R이요?
4요.
4.
4지, 그치?
4.
4. R이 4. 반지름을 4다.
그래서 답은 32파이다.
반지름이 4다. 됐지?
누군가가 128파이라고 한 게 그것은 틀려.
그럼 자, 여기서 봐봐. 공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이, 공의 겉넓이 4파이 R 제곱이잖아. 그럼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4, 4, 16 가야지.
16, 30, 48, 64, 오케이.
64파이지. 근데 문제는 공 두 개니까 곱하기
근데 두 개잖아. 128파이.
아,
128.
128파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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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누군가가 32파이라고 했던 거.
그럼 재범이도 요거 할 때 어떻게 이렇게 한 번씩 시도하면서, 이거 재범이가 다 풀었잖아, 말하면서, 그치? 근데 너가 한치 앞을 안 보니까 이게 그냥 생각만 하고 만 거야. 손이 움직이면 그 다음에 보이고 보이고 보여. 이게 뭐 어렵다고? 뭐 어렵다고? 이게 뭐가 어려워? 야! 부피랑 겉넓이랑 왜 헷갈려? 공식 좀 외워. 자, 구의 겉넓이 공식 뭐가 돼? 겉넓이 귤 껍질 생각해. 귤 몇 개?
4파이
4파이야.
4파이 R 제곱이야. 그치? 넓이는 제곱이야. 부피는 어떻게?
3분의 4 R 세제곱.
3분의 4파이 R 세제곱. 세제곱. 부피는 세제곱. 근데 둘 다 뭐가 들어가?
아,
파이.
4가 들어가.
네.
아.
알겠어? 둘 다 4가 들어가.
네.
근데 부피는 왜 3분의가 들어가? 기둥의 3분의 2니까 3이 들어가는 거 알겠지?
아. 네.